전역하고 2달, 어두컴컴한 방에서 생각한다. 오늘은 또 왜 술을 마셨지? 오늘은 얼마나 내가 아니었지? 군대의 그 기나긴 날들을 보내며 난 왜 음악을 하겠다고 한 거지? 언젠가부터 난 가을이 두렵다. 날이 좋아서, 하늘이 맑아서, 밖으로 나가면 기분이 좋아서, 이 순간들이 지나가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까 두렵다. 난 무엇일까? 프란츠 카프카는 이렇게 말했다. 우리 안에는 파괴되지 않는 것이 있다고. 내 안에 파괴되지 않는 영혼은 음악인데, 결단코 그런 줄로 믿고 있는데, 왜? 왜 나는 다시, 결국 다시 이 나무 아래에 서 있는 걸까?
말하지 않아도 넌 짐작하는지 이슬과 돌계단 나무 아래에서 너는 들었니 여린 내 고동을 별 밑에 하얀 밤 실바람 사이로 그리워 늘 푸르던 우리의 어린 봄 돌아오기를 그리워서 너의 마음이 나를 기억한다면 나무 아래에서.